힘들어요. 우리 애 키우는 게 참 힘들어요. 그런데 이 자라난 거 보면요, 힘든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을 줍니다. 애가 자라가면서 웃을 일이 훨씬 더 많아져요. 그래서 힘들게 키우지만 그것을 다 보상하고도 남는 기쁨을 아이가 줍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웃음의 통로예요. 가정의 웃음의 통로가 됩니다. 그렇게 유찬이로 인해 웃을 일이 많아지게 되기를 바라고요. 그 다음에 3절에 보면요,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. 할례라는 걸 했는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했다라고 되어 있어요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지켰다, 하나님의 명령에 아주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 여찬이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부모님이 아이를 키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우겠다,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녀를 키우겠다, 하나님 말씀 안에 커가는 자녀로 키우겠다, 그런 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세상 지식도 물론 중요해요. 또 필요하지만 세상 재능도 중요합니다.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. 하나님 말씀, 하나님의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. 그래서 그걸 어릴 때부터 잘 심겨주려고 우리 부모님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그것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부모님이 중요해요. 부모님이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섭취하면 그것이 자연적으로 아이에게 전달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자녀를 잘 키우고 또 웃는 자녀로 웃음의 통로가 되는 자녀로 잘 자라나고 또 그렇게 잘 키울 수 있는 우리 부모님 되시고 양가 할아버지 할머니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기도하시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.